이 아저씨 이길 수 있나? 어, 된다. 된다. 이 아저씨 진짜 세거든요. 제가 쓰는 전략이 이 아저씨한테, 이 할아버지한테서 배운 거예요. 이 할아버지를 이길 수 있으면은 나 진짜 원한이 없겠어. 못 이길 거야 나. 이 할아버지 진짜 세.
さあ、始めましょう。
Weakness잖아. 저 weakness를 발동하기 전에 내가 먼저 weakness를 발동을 해야 돼. 이 할아버지를 이기려면 어쩔 수 없어. 이제 견제 들어온다? 봐, 지금 히어로가 세 개 있잖아. 어쌔신도 한 개, 한 개 있고. 봐, 이래. 이 할아버지 진짜 세. 내가 못 이겨. 이기기가 힘들어. 진을 여기서 다시 구축한다. 이 할아버지 진짜 이기기 힘들어. 봐, 견제 들어오잖아, 바로. 이 견제를 백오십이, 백육십이 있고, 여기서 이렇게 견제가 들어가갖고 이렇게 해야 돼. 그리고 내가 먼저 엠피를 선빵을 해야 돼. 봐, 지금 히어로가 지금 두 마리 있잖아. 엠피를 놔야 되는데, 아, 여기 이 할아버지는 내가 지금 해야 될 게 일단은 딜로 할 수 있는 부분은 해야 돼. 긴장해야 돼. 일단 놓을 수 있는 부분은 놓고, 저기 견제 들어오냐? 자, 이제 보내야 돼. 한 명 보내야 돼. 이렇게 해갖고, 자, 지금 오다. 저 할아버지 오야. 한번 버프 들어가고, 지금 팽팽해요. 팽팽해. 내가 질 수도 있어. 이 까딱 잘못하면 져 이제 내가. 자, 이거 들어왔지? 그러면 이제 끝난 거야. 이 할아버지 끝났어 이제. 여기 견제 못 들어오게 이렇게 막고 들어왔지? 내가 이길 수 있어 이제. 이 할아버지 끝난 거야 이제. 이제 끝났어. 끝났어. 이 못 쓰게 할 거야 내가. 이렇게가 아니면 못 이겨.
그리고 내가 이거 써갖고 공격력 다 없앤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야 돼. 안 그러면 내가 당했어. 내가 용으로 당해. 여기 이거 못 들어오게 이렇게 막어. 이 할아버지 진짜 무서운 사람이야. 와. 과연 개전이야. 과연 개전이야. 만약 이 할아버지가 weakness를 모았다가 썼잖아? 그럼 내가 죽었다? 어이, 무시할 수 없는 할아버지야 진짜. 아. 끝내자.
これで終わりです。
와, 운 좋아서 이겼다.
私の勝ちですね。
<laughs> 와, 운 좋아서 이겼다. 와. 이브리슈.
長生きはするものじゃな。最強の使い手がまだどこかにいるらしいのじゃが。
아니, 내가 봤을 땐 할아버지가 최강이야. 그 최강의 실력자 이세리아 퀸이라고 하는 사람인데, 아니, 사람은 아니고 신인데, 아, 그 사람이 아니잖아. 그리고 내가 이세리아 퀸이랑 붙어봤거든? 할아버지가 훨씬 세. 상대도 안 돼.